자, 안녕하세요. 슈슈TV의 시우입니다. 자, 오늘은 드래곤을 접어볼 겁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이거를 한번 접어볼 건데요. 자, 그러면 바로 가시죠. 고고. 자, 먼저 가로 세로 대각선을 접습니다. 자, 그리고 사각주머니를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쓰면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위에 세모를 아래로 내려줍니다. 자, 펼쳐주시고요. 펼쳐 눌러 접기를 해줍니다. 자, 이렇게 쓰면 뒤에도 똑같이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고 좀 어려울 수도 있으니 잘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건 이렇게 가야 하고 이렇게 해서 이 점은 여기 있어야 하고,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부분을 맞춰서 접어주십시오. 그리고 뒤에도 해주시오. 근데 여기가 좀 이렇게 하면 여기 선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방법을 알아냈습니다. 뭐냐면 얘를 이렇게 완전 똑같이 해주는 거죠. 자, 이렇게 됐으면 뒤집어 주세요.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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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어줍니다. 못 봐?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주시면 뒤집어주세요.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반대도 자, 이렇게 했으면 여기 이렇게 펴줍니다. 반대쪽도 펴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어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리고 얘를 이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clears throat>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됐으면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이걸 이렇게 한 장 더 접어서 이어줍니다. 이어줍니다. 그리고 옆으로 이렇게 머리갈이 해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얘를 뒤로 접어줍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줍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리고 얘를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대쪽도 접어줍니다. 자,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고 이것도 또 아래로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얼굴 차례인데 얘를 이렇게 해주고 얘를 아래로 어느 조금만 조금만 이렇게 해줍니다. 이렇게 해줬으면 여기를 아까 접었던 부분을 이렇게 해주고 여기도 좀 이렇게 해줘서 이렇게 해주고 여기까지 좀 펼쳐주고 그리고 이렇게 해주면 드래곤 완성!